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시죠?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 법원경매, 실전경매고수 양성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경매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생각하실 것입니다. 단 한 번에 경매의 고수가 될 수 없을까라고요. 그 대답은 될 수 있습니다. 도기안과 부자되기 과정은 이론 부분의 법원경매 최고의 과정과 실전 부분의 1대1 PT 과정 2회, 시세 분석, 명도화법, 포커스 과정, 그리고 컨설팅 비용 100만원 할인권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가질 수 있는 과정입니다. 법원경매 이론과 실무, 그리고 실전 투자를 도기안협회장에게 직접 배우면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최고수가 되는 패키지. 도기안과 부자되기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전화 주십시오. 당신의 5년을 벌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기안의 경매왕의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은 경매 성공 비법의 그 책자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 책자에서 단독주택 사례를 들어가기 전에 제가 적었던 어떤 그 사이에 이제 도입 부분에 적은 글입니다. 그 글에 대해서 먼저 읽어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차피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전진할 거냐 후퇴할 거냐, 요런 거 우리가 판단의 기로에 서지 않습니까? 또는 판매할 거냐 유지할 거냐, 요런 판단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한테 이제 물어보기도 하는 그런 질문들이죠. 이런 판단의 기로에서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될 것은 냉철하고 과감한 판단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냉철하고 과감한 판단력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는 관념이 차갑지 않습니다. 하나의 물건을 이렇게 사면 그 물건에 올인을 하고 그 물건이 전체로 크게 보이고 커 보이는 거죠. 마치 어떤 스토킹을 하는 사람이 스토킹을 하는 대상자가 전 인생에 그 사람만 보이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볼 줄 알았다면은 스토킹 관련한 범죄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똑같죠? 돈에 관해서도 똑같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곳은 여러 군데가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자기가 투자했던 곳에서 정답이 나오지 않으면은 과감하게 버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거를 손절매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손절매 같은 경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만요. 보니까 굉장한 어떤 결단력이 동반돼야만 하죠. 사실 어떤 주식 같은 걸로 돈을 벌어서 어떻게 부자 되는 거라는 것은 합리적으로나 어떤 그 사례로 볼 때도 별로 없죠. 그러면 당연히 그 썰물 빠지듯이 빠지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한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어떤 그 관성의 법칙 같은 거죠. 버스는 계속 달려가려고 하는 것이다. 그런 것처럼 투자를 해서 설령 손실을 보고 망하더라도 계속 투자하려는 속성이 있는 거죠. 이런 걸 어찌 보면 중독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합리적이지 않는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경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좀 이런 이상한 행동들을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것을 이제 저는 상당히 어떤 경고를 주죠. 자, 그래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하는 것보단 여러 개로 쪼개서 투자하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종의 이제 자본운용법의 핵심 키워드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본으로 어차피 이제 더 큰 돈에 더 큰 물건 같은 경우는 한번 유찰됐을 때 이제 유찰되는 금액 차이가 크기 때문에 높은 물건을 해서 더 많은 차익을 남길 가능성이 높기는 합니다만은, 어정쩡한 한 2, 3억대, 4, 5억대 가지고는요, 오히려 그 돈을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세법에 대한 부담을 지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일가구 다주택이면은 이제 중과세를 하니까. 그러면 또 투자를 안 해본 사람들은 아이고 다주택이면은 그 중과세를 하니까 하나나 두 개를 사는 게 낫지 않냐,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되게 단견입니다. 생각이 짧은 거죠. 가본 사람은 그런 말을 하지 않는데 꼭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꼭 말이 많죠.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그래서 가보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하는 것보단 여러 개로 쪼개라. 요거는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써놓으면 뭐 글로는 세 줄밖에 안 되지만은 이 하나가 여러분들한테는 깨닫는 사람은 수억 원을 벌 수도 있는 어떤 그런 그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종잣돈 2억 원을 가진다면 머리만 잘 쓰면 행복한 노년이 보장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요거는 진심입니다. 진심으로 그 당시 이렇게 썼던 거죠. 여러분이 경매 투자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얼마 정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어릴 적이나 지금이나 현금 2억 원만 있으면 좀 더 편안하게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틀린 생각이 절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사실 조금 고생할 생각을 하면 한 1억 5천 정도면 일반 직장인보다는 무조건 훨씬 빠른 시간에 훨씬 더 쉽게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 전제는 뭐겠습니까? 경매 한 건일까요? 어떠세요? 두 건일까요? 한 건일까요? 여러 건을 얘기하는 거죠.
지속적으로 한다라는 전제 하에서 1억 5천과 2억 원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화폐 단위랑 또 다른 금액으로 다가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1억 5천하고 2억을 가지고 어떤 재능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걸로 어떻게 답을 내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또는 1억 5천하고 2억 정도로 부자 된다 그러니까 뭐 1월에 사서 6월에 부자 되는 뭐 이 정도로 생각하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고 남하고 비교를 할 때는요, 대체적인 다른 재테크랑 비교하시고요. 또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를 비교하시거나 가깝게는 여러분들 스스로 경매라는 걸 투자하기 전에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해서도 견주어 보세요. 간혹 보면은 일평생 벌지도 못한 돈을 한두 번 벌어보면은 그게 우습게 보이는 경향이 있는 그런 가벼운 품성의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한 1, 2천 버는 것을 되게 우습게 여기죠. 그동안 그 전까지는 1, 2천 쉽게 벌지도 못했으면서 말이죠. 실제로 한 3천을 투자해서 한 1,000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상당한 수익률입니다. 그것도 예를 들면은 6개월도 아닌 몇 개월 안에 벌었다면은 남이 부러울 만한 수익률이죠. 그런데 이제 그 정도로 생각하지 않고 그 한 건으로 더 큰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속으로 생각만 하면 좋은데 입 밖으로 나와서 상대 자신을 무식하게 보이기도 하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죠. 그래서 제가 부자 마인드 책을 쓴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터무니없는 욕심을 상대로 교육을 하는 것은 밑도 끝도 없는 교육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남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가, 요런 거를 항상 생각을 하십시오. 2억 원은 현실적으로 따지면 그다지 큰 돈이 아닙니다. 2억 원이면 서울에서는 작은 빌라를 구입하거나 전세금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경매 상담을 하면 한 2억 정도 있는 사람들도 스스로도 돈이 많지 않다라고 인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맞습니다. 이 돈이 내가 큰 돈이 아니라는 것은 누구나 인식하는 거죠. 자, 보시죠. 또 그럴 때마다 제가 하는 말은요, 현금 2억 원은 매우 큰 돈입니다. 큰 돈, 이 돈을 지금부터라도 잘만 돌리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믿어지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은 제가 하는 말에 그다지 감동을 먹지 않습니다. 정말 신기하더군요. 대체로 부자는 극소수이고 부자가 되는 사람도 극히 드물기 때문에 저의 이런 말을 듣는다고 해서 뼈에 새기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그렇죠. 정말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경매를 이용했죠. 경매, 여러분들은 경매 투자만 이용하시지만 저는 경매로 교육도 하고 경매로 컨설팅 법인도 있고 경매로 제 자신에 대한 투자도 하고 있습니다. 즉 경매로 여러분들이 쌀 같은 경우에는 쌀로 밥만 먹습니까? 쌀로 뭘 만들죠? 떡국도 만들죠. 떡국도 만들고 이 떡국으로 떡볶이도 만들어 먹습니다. 그렇죠? 쌀로 쌀라면도 만들고 다양하게 쓰지 않습니까? 쌀이라는 걸 이용해서. 안 그래도 엊그제 팟캐스트 팟빵에 어떤 분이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셨는데, 다른 방송에서는 경매는 이제 개인이 수익을 남기기에는 이제 지나가 버린 시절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왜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상반되는지 궁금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답글로 이제 3개 정도로 세 줄로 크게 이제 써드렸습니다만은, 쌀이라는 걸로 다양한 어떤 제과를 만들고 쌀이라는 걸로 떡볶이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이렇게 변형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있는 어떤 경매라는 도구로는 현재 생각하고 이용하고 있는 그 범주 내에서 외에도 또 다른 이용법하고 또 다른 형태의 수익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 여러분이 들고 다니는 전화기가 옛날에는 스마트폰, 현재 쓰고 있는 이런 터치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그 당시에 생각이나 하셨습니까? 그 당시에 핸드폰을 판매하던 삼성이나 이런 데서도 생각이나 했을까요? 절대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 왜 그렇죠? 처음에 아이폰이 처음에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3년 정도 우리나라에서 수입을 금지시켰죠. 그 사이에 이제 부랴부랴 만들어서 핸드폰을 만들어서 급조해서 팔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큰 대기업에서 그렇게 잘난 연구원들도 상상력이 거기까지 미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인식하는 이 경매라는 이 바닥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이 그렇게 좋아서 새로운 어떤 투자 상품을 개발해내는 연구원이 있나요? 없죠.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조그마한 생각들로 이거는 이제 돈이 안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수익처가 없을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고 그런 어떤 이제 터무니없는 말을 또 주워서 이렇게 듣고, 아, 정말로 경매 바닥에서는 이젠 별 볼 일 없나 봐 라고 믿는 사람은 또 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는요, 그냥 저는 그런 말을 하면 듣지도 않습니다. 그때 게시판에 남겨주신 분도 이 방송을 들으시면요, 절대 그런 힘 빠지는 얘기 같은 거 듣지 좀 마십시오. 본인이 어떤 아이디어와 이 바닥에서 노력을 하면요, 새로운 형태의 모델이 창출되는 것이다. 이거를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2억 원이면 김밥집이나 동네 호프집 정도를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었죠. 정말로 2억 원이란 돈으로는 요즘 들어서는 더 크지 않죠. 파리바게트 하려면 5억 든다고 하더군요. 파리바게트는 그래도 이제 상당히 수익성이 나오죠. 예. 자, 주식 투자를 하다가는 그마저도 거덜나기도 합니다. 이 정도 돈은 돈을 쓰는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매우 적다면 적고 크다면 클 수 있는 돈이다. 이것도 중요한 생각이죠. 그야말로 한순간의 판단착오로 없어져 버릴 수도 있는 돈이다. 맞습니다. 한순간의 판단착오로 없어져 버릴 수도 있다. 요런 게 진짜로 중요하죠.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오직 경매 투자만 하십시오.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주 보는 일인데요. 2억 원이나 1억 5천만 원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이 순식간에 부자에서 그저 그런 사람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예, 맞습니다. 모든 사람이 합리적이고 모든 사람들이 똑똑하면은 이 세상이 이렇게 답답하지는 않을 겁니다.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늘 강조하는 거지만요. 기술을 배우는 것은요, 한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두꺼운 책요, 여러분 권리분석 같은 책은요, 두꺼워 봐도 한 40페이지, 50페이지, 이 짝 저 짝입니다. 그런 공부는요, 아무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권리분석 관련이나 경매 관련 지식 공부는요, 고3 학생한테 줘보십시오. 그 친구들은요, 한 2, 3일이면 떼어버릴 정도로 두껍지도 않고 그런 책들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기술이죠, 기술. 기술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실무적인 기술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뭘까요? 마인드죠. 어떤 사람들의 생각은 63빌딩을 수조로 긁어가지고 달아버리는 그 순간보다도 생각이 더 안 바뀝니다. 저는요, 그런 걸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앞서가는 사람이나 이렇게 교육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대부분 생각의 중요성을 모르지만 여러분들을 봐서 여러분들 옆에서 붙어 다니면서 잔소리를 엄청 하면서 여러분의 자식처럼 이렇게 붙어 다니면서 애정 있게 조언하겠는가? 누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이렇게 뭐 이렇게 옛날에 어떤 삼고초려를 하듯이 제발 한 수 알려주십시오. 제발 부탁합니다라고 쫓아다녀야 겨우 한마디 얻어먹는 게 이 세상의 바닥이죠. 이 바닥 생리가 원래 그래요. 근데 나름 자기가 잘났다는 식으로 이렇게 뻗대면 누가 그거를 두 번, 세 번 잔소리하면서 가르치겠습니까? 그런 거는요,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튕겨내는 것이다 라는 걸 꼭 다시 한번 유념해 주세요.
자, 2억 원이 있을 때 자본을 잘 돌려야 한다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를 해도 며칠만 지나면 누구에게 빌려줬다는 둥, 돈의 일부를 다른 용처에 쓰기로 했다는 둥, 이런 식으로 부자 될 인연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의 경우에 2억 원이 되지 않는 투자금으로 요리조리 잘 운영해서 순식간에 몇억 원을 번 사례가 많습니다. 저는 시절 인연이 좋았던 적도 있죠. 그 시절 동안 제가 예를 들면은 투자를 해서 돈을 벌 동안 여러분도 그 당시에 같은 시간대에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은 뭘 하셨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떤 시기라는 것은 여러분이 생각할 때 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좋은 시기가 오는 것이라면 어떻게 우리가 그 시기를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뭘까요? 계속하는 것이죠. 계속 하다 보면 좋을 때가 오는 것입니다. 좋을 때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다. 이것도 굉장히 단순한데 대부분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자, 펀드니 뭐니 별말이 많아도 도대체 어떤 재테크가 이런 고수익을 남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거는 뭐 빤한 건데, 그 당시에 제가 어디 백화점이나 문화센터를 가면 그때 교육생이 했던 말이 있어요. 저는 펀드도 강의를 듣는데요. 펀드 선생이 그러더군요. 경매하지 말라고요. 요런 얘기를 합니다. 웃기죠? 그 일종의 조기축구에서 몇 번 정도 다니는 사람이 월드컵 대표 선수한테 축구 그거 별거 아니고 뭐 별거 아니라고 기술 뭐 특별한 게 뭐 있냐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자, 그리고 몇백억 몇천억을 운영하는 은행, 투자회사가 경매 투자에 눈을 돌렸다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적자를 볼 이유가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왜 그 외국에 이제 이런 데 자본을 투자를 해서 그랬죠. 옛날에 무슨 에셋이니 뭐 이런 데서 보면은 뭐 수백억씩 뭐 손실 보지 않습니까? 왜 저럴까라는 생각들을 저는 많이 했었고, 이 경매라는 거를 시스템화 시키지 못하는 거죠. 지금도 한국에서는 경매를 교육하는 사람은 교육만 하고 컨설팅하는 사람은 컨설팅만 하죠. 투자하는 사람은 그저 그런 수법으로 하나 사고 팔았다 말았다 이러고 맙니다. 일종의 그 과거에 전빵 개념 있죠. 애들 뭐 뭡니까? 애들이나 어떤 시골에 가보면은 구멍가게 같은 느낌 있죠? 그 느낌 정도로 운영합니다. 덩치가 클 뿐이지 수법이 빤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은행하고 투자회사들이 큰 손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별로 대단한 실력자들도 존재하지 않죠. 그런 뭐 그렇게 고뇌할 이유도 없고 그냥 입사해서 그 부서에 가니까 그 일을 하는 것일 뿐이죠. 제 말은 절대로 사실입니다. 이거는.
한국은 말이 투자회사니 어쩌고 하지 실제로 투자로 돈을 번 사람이 자산을 운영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 중요하죠. 예를 들면 워렌 버핏이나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유명하고 실적이 나오는 사람들이죠. 그러나 한국에 있어서의 어떤 투자 회사라는 것은 그냥 사람의 모임이거나 큰 회사일 뿐이죠. 돈을 어떻게 잘 모으느냐의 문제, 잘 굴리느냐의 문제는 별개의 문제죠. 그랬죠. 그리고 다만 유명한 회사가 홍보를 잘하고 돈을 모으면 그저 그런 사람들이 자산을 운용하는 것이 현실이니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2억 원이 가진 돈의 가치가 적지 않고 무슨 방법으로 가난뱅이도 부자로 만들 수 있는지 다음 사례를 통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다음 사례로는 이제 이태원, 용산에 있는 이태원동 단독주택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저는 단독주택으로 상당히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의 투자의 어떤 형태들을 여러분들이 이거를 강의를 들으시면서 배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는요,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자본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얼마 정도로 돈을 어떻게 버는 게 좋을까 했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는 한 푼도 투자가 안 된 것들도 있지만요. 이렇게 한 1, 2억 정도라면 그 당시 제가 2억만 있었으면 어땠을까 스타트 할 때 그런 생각들을 항상 많이 했었고요. 제가 좋은 투자로 이렇게 돈을 벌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그 당시 이제 투자를 이렇게 하셨던 분이 있어요. 일종의 저하고 공동 투자 형태죠. 예. 그런 형태로 이제 제가 그때 돈을 좀 많이 벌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경매에 대한 기술을 배우시면요, 그 기술의 끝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저부터도 아직 기술의 끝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데, 아직 아주 기술도 몇 개 있지도 않는 사람들이 부동산 시장 또는 경매 시장의 어떤 투자의 미래의 가치를 이렇게 재단하고 평가하는 것을 보면은 상당히 가소로운 생각을 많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례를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